한번 쳐볼게.
오.
뭐야?
<laughs> 오.
오!
어. <laughs> 좋았어, 방금 거.
<laughs> 야, 뭐야? 디로프트가 안 되나 봐.
디로프트?
근데 어떤 날 잘 돼.
아, 이 다운블로우가 안 되네.
아니, 뭐, 잠깐만. <laughs> 몸이 안 풀렸어.
어? 어?
아, 한 번만 다시. 아, 느낌이 이상해.
응.
들었다가, 이런 느낌. 잘 들어간 것 같은데? 거봐, 이런다니까.
일부러 찍은 것 같은데.
어?
<laughs> 다운 블로우 안 된다고 일부러 찍은 것 같은데.
아, 걸렸어? <laughs> 이런다니까.
일단
막 열리고 top 보려고 그런다니까.
잘 봐. 내가 접어줄게. Down blow,
Down blow.
down blow,
Down blow. Good shot.
down blow,
와, 멋있다. 한 번만 더 쳐줘볼래?
down blow, down blow가 딱.
Good shot. 야, 좋네.
아, 이거 또 약간 topping성으로 맞았어.
약간 toppings.
응.
잠깐만, 근데 뭐냐? 뭐가, 야, 바뀌었네.
<laughs> 느낌이 너무 좋아. 응?
뭐야, 너?
아, 그치.
무기야?
<laughs> 아직 이게 골프 프라이드 알지, 형?
<laughs> 뭐야, 뭐야? 알지?
그립으로 좀 유명한?
아, 그지. 이것도 골프 프라이드인데.
응. 맞아. <laughs> 근데 아직 출시를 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이제 출시하기 전에 한번 내가 써보라고 와가지고 한번 이제 쓰는 중이거든?
응?
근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 지금 한 일주일 좀 넘게 쓴 것 같은데 써봤을 때 여기 지금 이게 빨간 선 있잖아요.
어?
이렇게 지금 보면 이게 이제 ridge라고 하는 거거든.
어? 어.
만져. 잡아봐.
뭐가 있네.
잡아봐.
걸리네.
그지?
밑에서 뭔가 있네.
뭔가 딱 걸리지. 이게 있어서 난 좀 괜찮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 그립을 이렇게 항상 잡으면 지금 형 거 대부분 그러니까 로고가 있는 것도 있는데 지금 그렇게 없는 거 있잖아.
얘는 없지.
그지? 얘는 로고가 없잖아.
없지.
그지? 앞에 뭐가 로고가 없으니까 기준점이 없잖아.
그렇지.
넌 기준점이 없으니까 그립이 그럼 항상 내가 똑같은 느낌으로 잡는다고 하지만 약간씩 미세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지.
틀어지는구나. 그치.
배제할 수는 없는 일이니까.
어?
항상 난 똑같은 느낌으로 잡는다고 하지만 아마 조금씩 조금씩 미세하지만 진짜 0. 몇 밀리라도 이렇게 오차 범위를 잡을 때가 있을 거야.
어.
이걸로 일관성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지, 일단.
아, 그러면 내가 맨날 그 스윙 느낌이 다른 게 그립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렇지. 그리고 형이 지금 어차피 다운 블로우가 안 되는 이유도 그립 때문이야.
아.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얘가 잡는 게 좀 그런 불규칙하다는 소리야. 나는 똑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잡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지.
아. 매일매일 다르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얘를 이렇게 딱 잡잖아.
응?
처음엔 좀 이질감이 있더라고, 나도. 오랫동안 이제 나는 동그란 것만 쓰다가 밑에 튀어나오니까 좀 처음엔 불편했는데 며칠 써보니까 이게 기준이 돼버렸어, 그냥.
아, 여기 밑에 기준?
이렇게 잡으니까 얘의 기준으로잖아.
어,
이거의 기준으로 내 손이 적응이 됐어, 지금.
어,
이러다 보니까 딱 잡고 우리가 어디서 딱 잡잖아, 이렇게.
어.
계속 똑같은 느낌이야.
아,
이게 좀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그립의 되게 큰 장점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오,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이게 놨어? 잡았어? 놓고 딱 잡으면 얘가 그냥 항상 이 모양, 이 느낌이야.
그래?
항상 이 모양, 이 느낌.
오,
그러니까 내가 헤드 정렬만 잘 맞춰놓고 헤드 정렬도 계속 똑같아, 느낌이.
오,
일단 얘가 내가 안정적이라고 느끼는 이유도 이게 기준점이라고 생겼다 그랬잖아. 얘가 이제 걱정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아, 내가 잘못 잡았구나, 뭐 그립 악력이 좀 더 들어갔구나, 막 이런 느낌이 아예 들지 않는다는 거야.
음, 아, 나 한 번만 쳐봐도 돼?
<laughs> 한번 쳐봐.
그럼 내가 지금 다운블로우 안 된다는 게 그립 때문에 그런 거라고?
처음엔 좀 이질감이 있어. 처음에는.
뭐가 좀 밑에 걸린대? 좀 뭔가 이상하네.
일단 몇 개 쳐봐, 일단.
몇 개 쳐볼게. 아, 다쳤구나. 아,
<laughs> 그지?
어?
그지? 뭔가 몇 개 쳐봐야 돼, 이거.
어?
그래야 알아. 그치?
야, 왜 똑바로 가?
140이네. 그지? 응. 또 한 개 쳐봐. 기분 탓일 수 있으니까.
아, 그렇지. <laughs> 기분 탓일 수 있지.
<laughs>
친다.
어때?
나 살살 쳤어.
<laughs> 그지? 이게 뭔가,
뭔가 이게 딱딱 걸려. 아니, 이게 뭐냐? <laughs>
<laughs> 그지? 희한하지?
나 그립 밑으로 잡은 것 같아.
그지? 뭔가, 그러니까 그게 기준이 된다니까, 얘가? 그냥 이 라인 하나 때문에 뭔가 기준점이 딱 잡혀. 그립이 그냥 항상 되게 일관되게 잡히고, 그 상태에서 정렬을 딱 했을 때 이게 오!
오,
항상 같은 느낌이라는 거야.
잡았어.
응.
어, 나 그대로. 어, 어, 어,
내가 이제 형이 이제 막 이렇게 조정을 하잖아. 미세하지만 그거에 대한 이 기준이 생긴다니까. 그거 지금 이게 지금 리지라고 하거든.
어, 어.
튀어나온 데를. 그걸로 기준으로 정렬을 하는 거야.
어, 그러네.
그립도 항상 잡는 느낌이 항상 같고. 그러니까 우리 지금 형이 여기서 지금 적응해야 될 거는 그립이 항상 그 잡히는 그 우리 손의 감각이 그게 그 느낌만 내가 빨리 찾으면 돼, 내 걸로.
감각. 어,
내가 이 손바닥에 걸리는지 손가락 쪽에 걸리는지 이런 것도 걔가 얘 기준으로 그걸로 기준점을 빨리 내 걸로 찾아서 잡은 다음에 그 상태를 유지한다고 생각해봐.
여기가, 여기가, 여기 걸, 어.
그러면은 일관되게 잡을 수 있잖아.
그냥 무조건 일관성이지.
그치. 그러면은 어떻게 됐든 간에 그립은 항상 똑같이 잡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내가 지금 그립 때문에 지금 다운블로우 안 된다는 것도 힘이 강해서 그런 거야?
그치. 그치. 얘가 어떨 땐 미세하지만 더 덮어 잡을 수도 있고 좀 덜 잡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되니까 매 잡을 때마다 다른 거지.
그렇지. 아,
다시 몇 개 하나만 더 쳐볼까?
와, 좋은데 이거?
이걸로. 응, 그치. 그렇게 해놓고 일단 하나 쳐보고.
어, 정렬이 되네.
이게 미스샷 나니까 이거 느낌이 그게 와.
더 와?
나 하나만 더 쳐볼게.
그치. 오, 되게 좋네, 샷은. 이제 일관성이 좀 갔네. 다운블로우 임팩 모션 취해봐.
다운블로우? 내 걸로 줘.
임팩 모션.
내 걸로 할 거야.
임팩 모션 한번 취해봐.
얘도 골프 프라이드야.
<laughs> 자, 이렇게 하잖아.
다운블로우?
잘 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형 느낌이 이거잖아. 근데 이게 보면은 야, 미세하지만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치.
이거는 뭐 어떻게 조절을 불가능한 자리긴 한데, 영역이긴 한데, 얘가 봐봐, 여기서 기준점이 하나 생기면 어떨까?
영역이니까.
이 채로 만약에 기준점이 생긴다고 하면 어떤 느낌일까 항상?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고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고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는데 저 기준점이 생기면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겠지.
열렸어.
이런 느낌들이 생기겠지. 이렇게 지금 잡아, 이 느낌과 이 느낌과, 자, 이 느낌과 나봐.
오. 자, 했지? 했어.
다시 이렇게 잡아놓고 다시 이렇게. 자, 이 느낌과 느낌이 어때? 어떤 거 같아?
좋아.
<laughs> 이런 걸 느껴보라는 거야.
어? 느낌이 달라.
여기가 뭔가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뭔가 달라지지. 이게 힘점이 느껴지는 것 때문에.
맞아, 맞아.
그걸 느끼라는 거야.
달라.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랑
그렇지. 그렇지.
이게
탁 하고 나.
오, 오, 이거야?
그렇지. 그렇게 빠져나가게. 다시 임팩 해봐. 여기 임팩. 자, 여기서 이게 우리가 이렇게 가잖아.
임팩.
자, 여기서 지렛대의 원리를 이제 이용하는 거야.
어,
이 손은 이제 펴진다고 하잖아. 이렇게 손목이 펴졌고 핸드포드가 돼 있지.
어, 그치.
그러면 이게 지금 지렛대 역할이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앞에 막고 있잖아.
어,
자, 이 오른손은 앞으로 나가려고 하고 왼손은 뒤로 서로 이렇게 힘을 쓰는 거야.
이게 나가려고 하지.
이렇게. 이해돼?
아, 이런 느낌으로?
임팩 할 때? 봐봐.
<gasps>
그러니까 봐봐, 샤프트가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지렛대 이런 느낌이지. 샤프트 휘지.
오, 오,
이렇게. 이런 느낌이라는 거야. 지렛대 원리로 서로 이렇게 서로 교차하는 거야. 힘이 얘는 이렇게 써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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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게 교차되는 거야. 그 힘으로. 여기서 이렇게 걸렸지.
응?
이 걸렸는데 만약에 지금 이 새끼 지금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내가 여기서 이 발을 빡 떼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 순간 얘가 이렇게 돌겠지.
어, 그러니까,
그지? 이렇게 쓰니까. 형이 이렇게 쓰니까. 그래. 이렇게. 그렇게 눌러주는 거지. 이게 다운 블로우지. 그래.
그렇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럼 여기를 할 때 그 왼손의 힘이 좀 막 그 전완근 쪽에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
있지.
있어?
있지. 딱 해서 얘는 이렇게 돌려고 하고, 이렇게 돌려고 하는 거고, 근데 바닥에 눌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가고, 어? 이게 바닥에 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고, 이렇게.
얘는 이렇게 돌려고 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여기 검지손가락에 딱 걸리는 말이야, 이게.
어? 어?
임팩할 때 이렇게 눌렸어.
어?
서로 봐봐, 이렇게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라고. 이게 되지.
그런 느낌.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냥 탁, 여기서 탁, 이렇게.
그리고 순간적으로 이게 탁 되는 거야?
순간적으로 내리면 이렇게 딱 이 모양이 나와줘.
그럼 여기서 내가 여기 힘을 쓰려면 내가 여기서 힘을 좀 이렇게 줘?
이렇게. 내려갈 때 얘가 앞으로 떨어지면 이렇게 앞에 여기 앞쪽에 힘이 들어가면 얘는 무조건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왼쪽 손목이 안으로 꺾여.
그치? 어?
근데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얘기가 달라지지.
이렇게.
이렇게 오른손이 계속 정면 바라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맞고 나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온다는 거야.
맞고 나서 이렇게. 아, 맞고 나서 이렇게 이런 느낌.
그렇지.
이거 옆으로 살짝 눈치 보는 느낌인데?
<laughs> 근데 이렇게 맞아야 진짜 오리지널 다운블로우지.
갔어?
그래서
왔어?
풀리면서 탁 맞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런 느낌 한번 쳐볼게. 맞지?
그렇지. 아, 일부러 앉지 마.
앉지 마.
앉지 마.
아, 좀 해보려고. <laughs>
<laughs> 억지로 더 밀어내려고 하지 마. 그냥 빠지고 끝.
여기 들었어?
그렇지. 이게 더 나은 거라고.
아, 이런 느낌. 채가 여기 있구나. 내 느낌 여기서 뭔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이렇게 맞고 헤드가 이렇게
헤드가 나가는 거야. 그래. 헤드를 안 보내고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맞았잖아.
어?
여기서 내 팔이나 몸과 같이 얘가 이렇게 더 밀어주려고 한다는 거야.
아,
밀지 않고 떨어졌잖아. 그러면 여기서 교차만 해주고, 이렇게 지금 교차만 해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내가 이렇게 밀어주려고 하는 것보다 이미 헤드가 벌써 밀어준 거라고. 이렇게 가는 게.
아, 이 로테이션?
이것도 밀어준 거잖아. 이렇게 밀어주는데 이거를 우리가 의도적으로 더 길게 이렇게 밀어주려고 한다는 거지, 대부분.
그러면 어깨랑 여기 힘으로 밀어준다는 거네.
그렇지. 그러니까는 아크가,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돼야 될 원이 이런 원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이렇게.
아, 잠깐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여기서
그렇지. 맞자마자 힘을 풀면은 그렇지.
이런 느낌,
그렇지.
이런 느낌,
봐봐. 더 정확하게 느끼게 해줄게.
임팩트.
오른손 나가. 갔어?
응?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이런 느낌.
나 힘 뺐어. 완전 힘 뺐어.
이렇게.
한번 쳐볼게.
뭐가 이렇게 묵직해. 깜짝 놀랐네.
<laughs>
한번 쳐볼게.
그렇지. 그지? 들어감이 다르다니까. 들어감이.
달라.
들어가짐이 다르다니까.
그러면 나는 지금 뭘 연습해야 돼, 그러면?
그거 또 넘어가는 거잖아. 이 넘어갈 때 얘가 그냥 떨어졌잖아, 이렇게.
떨어졌지?
떨어졌어? 그럼 떨어지고 자, 힘을 탕 풀어주는가 동시에 떨어지면은 헤드가 내가 굳이 이렇게 하면 지금 봐봐, 오른 어깨를 봤을 때도 뭔가 밀지 않잖아.
떨어졌지? 탕 풀었지?
자, 여기서 힘을 앞으로 밀면 이렇게 밀어지는 거고, 그지? 이게 참 밑으로 간 게 아니고 일로 간 거잖아.
일로 간 거지.
그지? 그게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렇지. 위에서 아래로 써야 되는 거야.
위에서 아래로.
그렇지.
이렇게.
여기 공을 그냥 여기다가 탕 내던지는 거야, 이렇게.
얘도 탕?
그 내려간 그 힘에 딸려 올라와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이게 툭 했어.
딸려간 힘이 올라와야지.
이렇게 툭 해야 돼? 아니면 툭 이거야?
그냥 툭 해야지.
그냥 툭.
그냥 이렇게 툭을 해야 되는 건데, 이걸 자꾸 액션을 우리가 막 이렇게 취하잖아. 이렇게 툭을 하려고.
프로도 그렇게 하잖아.
그걸 하지 말라는 거야. 아니라니까.
아니라고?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맞는 줄 알고, 그래, 착각하는 거잖아.
멋있잖아.
이걸 만들면 안 되지.
툭.
그래.
여기서 툭.
그렇지.
이거.
응.
오케이. 위에서 툭.
그래. 그래. 형 위에서 아래로 힘을 쓴 거지, 이게.
나 힘 쓰는 것도 아닌데 이거.
그래. 이렇게 툭툭 쳐도 아까 형 칠 때랑 뭐가 달라?
야, 이거
<laughs> 더 많이 나가는데.
내 걸로 한번 해볼게.
응.
들어서
응.
다르네.
응.
한번 쳐볼게.
오.
뭐야?
<laughs> 오.
오! <laughs>
오. <laughs> 좋았어, 방금 거.
야, 그냥 나는 여기서 그냥 아까 너가 알려준 거 있잖아.
응.
이 느낌, 이 느낌, 이 느낌 힘을 만든 게 아니라 여기서 이미 나는 그 느낌 찾으려고 준비를 하고 내렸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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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느낌이 이렇게 빵 나가네.
응.
아, 그러네. 다시 한번 쳐볼게.
응.
아, 들었지?
응.
내릴게.
응.
왜 그래 이거?
<laughs>
와, 이거 되게 재밌다.
어. 응.
그러니까 살살 쳐도 많이 나가네.
응. 그러니까 이게 내가 힘으로 막 누르고 막 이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또 이렇게 했거든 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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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야.
다운 블로우. 아, 이게 아니네. 아, 나 이제 이거 앞으로. 근데 그거 얼마야? 어디 거야?
<laughs> 가격도 모르겠어.
근데 이름은 뭐야?
이름이 얼라인 맥스.
아, 근데 이거 진짜 좋긴 좋다. 나 한 번만 더 쳐볼게 이걸로.
응. 응. 네.
야, 이게 걸리는 느낌 진짜 많이 오네.
응.
들었다가.
응. 좋아, 좋아.
이거 나오면 빨리 사야겠다.
똑바로 가네. <laughs> 오늘 레슨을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기 전에 골프 프라이드에서 이번에 신제품을 출시했는데 이 상품 설명에 대해서 제가 끝에 짧게 좀 내용을 정리한 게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레슨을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운 블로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그립 있죠. 이 그립에 대해서 좀 불규칙하게 잡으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운 블로우 할 때 우리가 이제 이 그립이 내가 훅 그립이냐 뭐 위크 그립이냐, 그리고 조금씩 1mm씩이라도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 스윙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우리 그립 하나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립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얘가 항상 일정하게 잡혀 있어야 우리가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임팩을 가해줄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불규칙하다 그러면 아무래도 스윙 자체도 좀 바뀌겠죠. 아무래도 그립을 잡으실 때 항상 일정하게 잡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임팩 할 때 우리가 다운 블로우라는 걸 이제 하잖아요. 했을 때 이렇게 deloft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이 상태에서 대부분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밀으려고 해요. 내 몸이 앞으로 딸려 나가면서 이거는 공을 문대는 거예요. 이러면은 힘의 전달이 내가 더 이 힘으로 우리가 더 밀어주면서 이제 힘의 전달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는 다운 블로우라고 볼 수 없고요. 어거지로 내가 그냥 눌러서 밀어낸 샷밖에 안 되는 거예요. 헤드가 핸드 포워드가 되고 약간 세워지겠죠. 이렇게 세워지고 앞으로 나가 있는 이 핸드 포워드 자세에서요. 우리가 지렛대처럼 자 이렇게 이 손 이렇게 두신 상태에서 왼손은 이 방향이에요. 오른손은 이쪽 방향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게 서로 이렇게 밀어줄 때 어깨를 보시면 어깨가 같이 이렇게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대부분 이렇게 밀어요. 이게 아니고 어깨를 당겨놓은 상태에서 우리 손만 교체하는 겁니다. 손만 이렇게 이 지렛대 원리로. 그래서 delofting 해놓고 넘어갈 때 이런 느낌으로 넘어가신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다시 이렇게. 그러면 어깨가 나가지 않고 벌써 나는 손목을 교차만 시켰는데 헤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벌써 밀려서 밀어줬다는 겁니다. 연습하실 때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 자, delofting 이렇게 시킨 상태에서요. 자, 골반 돌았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왼쪽에 지금 체중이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손목만 어깨가 나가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임팩 이후에 우리 동작들이 어떻게 되는지가 아마 나올 거거든요. 자, 임팩 모션을 취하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이게 점점 세지면 세질수록 우리가 deloft 해서 로테이션 하는 양이 점점 점점 좋아지실 거예요. 여기서 타이밍만 내가 체중 이동 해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잡아주시면 이제 그렇게 많이 말리는 볼은 나오지 않을 테니까 꼭 이 방법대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골프 프라이드라는 그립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얼라인 맥스라는 그립인데요. 예전에 얼라인 테크놀로지라는 기법으로 2017년에 한번 이 그립이 한번 이렇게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때 보면은 이 기법이 뭐냐면 여기 뒤에 빨간 요 선 있죠? 요게 좀 돌출되어 있거든요. 요걸 ridge라고 하는데, 요 부분이 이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골퍼가 스윙을 하면은 좀 안정성 유지할 수 있도록 좀 설계가 되어 있대요. 그래갖고 요 ridge가 이번 연도에 새롭게 다시 업그레이드가 돼갖고 나온 게 이 얼라인 맥스라는 그립입니다. 근데 이게 보면 여기 ridge가 구형 거보다 조금 더 많이 돌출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립을 잡았을 때 좀 더 명확한 손의 감각이 생기게 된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걸 한 일주일 정도 지금 사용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그립을 이렇게 쓰다 보니까 우리 손의 위치라든가 그립을 잡았을 때 이 손의 감각 있죠? 돌출된 요 손의 감각 때문에 이 기준으로 뭔가 그립을 잡았을 때 항상 같은 느낌의 그립을 잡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우리가 어드레스 셋업을 했을 때 이 손의 위치라든가 아니면 그립의 이 감각, 이런 것들이 좀 일관됨을 유지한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부분들을 안 되시는 분들 있죠. 이런 초보자분들이나 중상급자 되시는 분들도 뭔가 셋업에 대해서나 이런 거에서 일관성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제품을 통해서 일관성을 좀 갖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니까 이걸 꼭 사용해 보시는 걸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다.